네, 안녕하세요. 무슨 마셨습니다. 자, 슈퍼 타노스 울트라 캡숑 서밋입니다. 자, 68T spur gear인데요. 자, spur gear를 빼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볼트 너트와 스프링 와셔를 같이 빼야 됩니다. 그리고 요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빼셔가지고 이게 플라스틱이잖아요. 이게 사실 플라스틱인데 여기 나중에 갈릴 수도 있고 이게 지금 약한데 요거를 68T 메탈로 보세요. 플라스틱은 아무래도 메탈은 와, 너무 강하죠. 그래서 제가 걱정되는 게 너무 강하다 보니까 여기다 이제 그 구리스를 제가 아주 특수 구리스를 넣거든요. 특수 구리스를 넣어가지고 갈리지 않게끔 했는데 이게 차가 무거워지고 spur gear도 메탈, 피니언 기어도 메탈, 모두 메탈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하니까 조금 살살 주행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이 정도가 아니라 밑에도 난리가 났어요. 이렇게 메탈로 해가지고, 그쵸? 지금 메탈로 난리가 나가지고 좀 무게가 좀 있습니다. 무게감이. 자, 센터 기어도 기어 박스, bulkhead, 센터 기어 박스까지 다 메탈이기 때문에 자, 슬리퍼 클러치, 자, 조절할 수 있게끔 준비하는 요 기어의 spur gear를 메탈 기어로 바꿀 때는 안전한 주행하기 바랍니다. 자, 메탈 기어는 T4105번입니다. 68T고요. 물론 이제 더 좀 낮은 피니언, 낮은 spur gear였으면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기 때문에 그대로 순정 그대로 했습니다. 너무 빠르면 안 돼요. 위험하니까요. 오케이. 슈퍼 울트라 타노스 서밋입니다. 오케이. 짠.